안녕하세요, 리커리어입니다. 오늘 주제는 당신의 트리거를 만드세요입니다. 뭔가를 하고자 결심하지만 게으른 뇌는 몸을 비웃는 것 같고 진도나 성과는 제자리에서 맴돌고 있다는 느낌이 한 번씩 옵니다. 중요한 숙제부터 먼저 해야 하는데 재미있는 게임에 빠져 자꾸 미루는 초등학생처럼 불안한 마음이 한구석에 차지하게 됩니다. Triggers라는 책에서 트리거란 우리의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주는 모든 자극이다라고 합니다. 하루하루 뇌 외부의 자극에 따라 기분이 왔다 갔다 하는데 긍정적 트리거를 만들어 뇌를 자극해 자신에게 지속해서 동기를 부여하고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사람들은 은연중에 자신에게 맞는 트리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기대에 부응하겠다는 결심, 잠자기 전에 마인드셋도 하고 책을 읽고 명언 등으로 긍정의 자극을 받으려 노력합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와신 상담을 하면서 적의의 트리거를 불태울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일정 시간이 지나 트리거의 주기와 강도가 약해지면 이런저런 이유로 미루다가 목표가 희미해집니다. 좀 지속력 있고 강한 트리거를 만들 수는 없을까요? 술, 도박, 게임 등은 한번 중독이 되면 누가 말려도 열심히 하는데 이것들의 핵심은 즉각적인 보상이 온다는 것입니다. 결국 목표 달성을 위한 긴 주람보다 즉각적인 보상, 자기만족, 성취감을 얻도록 자신에게 자극의 순환을 짧게 가져가는 것도 한 방법이라 봅니다. 즉, 어떤 행위 과정에서 단기 보상을 주고 충족감을 느껴야 하는데 이와 관련된 몇 가지 방법을 얘기해 보려 합니다. 첫째, 눈에 보여야 합니다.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지고 행동으로 옮기기 어렵습니다. 시각적 보상이란 말이 있듯이 진행 상황이나 성과를 확인할 수 있도록 엑셀 프로그램으로 차트나 그래프를 만들어 시각화하거나 또는 일지를 작성하여 기록하는 것도 성취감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둘째, 한 곳으로 모으기입니다. 지식이나 경험, 성과의 결과물들을 한 곳으로 모아 눈사람 효과를 얻는 것입니다. 사회생활에서 얻은 좋은 경험과 지식이 분산되지 않도록 몇 개의 공책으로 관리하든지 바인더를 가지고 관련 자료를 계속 쌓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성과에 대한 자기만족이 높아집니다. 셋째, 몸을 움직이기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기분이 좋은 것은 즉각적 보상입니다. 또한 어떤 특정한 행동, 즉 기도나 절을 한다든지 간단한 체조 등 운동 행위를 통해 뇌를 자극해 긍정적 행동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특히 무력감이 올 때는 의식적으로 몸을 움직여 기분을 고양해야 합니다. 넷째, 자신에게 선물하기입니다. 작은 성취나 계획을 달성했을 때 스스로 보상을 주는 것입니다. 필요한 선물, 휴식, 맛있는 음식 등을 통해 잘하고 있음을 즐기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보상을 준다는 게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만 스스로 긍정적 자극을 일으키는 트리거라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자기 개발이나 공부 등은 당장 성과도 잘 보이질 않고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동기부여를 위해서는 눈에 보이도록 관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처음은 하루에서 시작하지만 점점 과정의 결과물들을 한 곳으로 쌓다 보면 성취감과 자신감이 생깁니다. 인생을 낭비한 죄는 유죄다라는 영화 대사가 떠오릅니다. 살아가다 보면 많은 시험을 거치는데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인생의 과정을 단권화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도 행복하시길 바라며 이상 리크리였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합니다.